상자를 뜯으면 이렇게 blind pack이 들어가 있고요. 첫 번째는 둘, 셋! 아! <laughs> 세모 오징어 병정이 나왔습니다.
오징어 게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여러분들의 이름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배세님, 누텔라님, 이미향님, 수빈이랑 저로써요. 죄송합니다.
자, 세모 병정, 너는 지금부터 나와 같이 시크릿을 찾는다.
알겠습니다.
영희야, 너 일하고 있니? 어? 여기 스캔하란 말이야, 스캔. 어? 여기 빨리 이렇게 스캔 해가지고 스캔 스캔 스캔. 어? 자, 두 번째 개봉해볼게요. 둘, 셋! 아, 잠깐만, 왜 또 병정이야? 네모 병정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상자를 들고 어딘가로 후다다다닥 달려가고 있는 네모 병정이 완성이 됩니다. 하나, 둘, 셋! 어, 잠깐만. <laughs> 얼음! 456번 성기훈을 뽑아냈습니다. 모에모에화스럽네요. 아, 마침 또 제가 요거 옷을 입고 있으니까. 얼음!
그리고 이제 양옆에 공룡이 있다면 쥬라기 공원 영화 체험하는 성기훈이 되는 건가요? 키키키키요.
아이, 또 5,000원 해주셨는데 잠깐만 기다려봐. 오징어 게임 with 주라기. <laughs> 얘는 왜 여기서, 얘는 왜 나온 거야? <laughs> 익룡까지. 이거 세계관 붕괴되는 여기서도 얼음! <laughs>